기현상 터진 경기도 과천, 이러다가 결국 이건 경기도 과천시 아파트 가격 이야기인데요. 규제로 저격받은 과천시 바램대로 거래부터 삼십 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예상과는 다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왜일까요? 이번에 놓치면 영영 들어오기 힘들 것 같아서 사실 저희는 과천시는 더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잠깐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이천이십삼 년 입주한 과천 르센토 데시앙 전용 팔십사, 유월에 십팔억, 최고가 십구억도 거래가 나왔는데 칠월에는 육억이나 뚝뚝 떨어졌습니다. 네? 직거래요? 호가를 보니 오백일 동 십일 층 물건이 십팔억 육천부터 나오고 최신순으로 십구억 오천 물건만 잔뜩 있습니다. 괜찮나요? 하나 더, 십팔 년차 래미안슈르 전용 오십구, 칠월 십칠일 삼백이 동 삼 층 물건 십육억 천 거래 완료. 유월에 신고가 찍고 하락. 호가를 보면 최근에 십팔억 오천, 십구억, 십구억 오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저렴한가요? 정리하면 경기도 과천시 거래가는 주춤하고 있습니다. 살짝 조정되고 있는데요. 호가는 꿋꿋합니다. 되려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왜일까요? 역대급 육이칠 규제 대출 제한도 들어왔는데 소용이, 왜냐면 과천은 지금 아니면 잡기가 어렵고 팔고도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싸게 안 팔려고 합니다. 거기다 공급 부족, 금리 인하 이유로 결국에는 과천도 아파트값이 오를 거라.